반갑습니다. 네. 오늘 경강은 정전 제삼 수행편 제육 장 일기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기법의 역사와 일기법의 대요, 그리고 왜 일기를 써야 하는지, 그리고 마지막에 부끄럽지만 제 일기 한 편을 소개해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한강교당 교도님들은 매일 저녁 온라인으로 상시일기 점검을 모두 하고 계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오늘 이 경강이 일기를 기재하시는 분들과 그리고 아직 온라인으로 진행하는 상시일기 점검에 참여하지 못하셨던 분들이 그래 나도 해봐야지 하는 분발심이 나는 기연이 되기를 기도해 보겠습니다. 먼저 일기법 역사를 살펴보겠습니다. 대종사님께서 구도 끝에 이십육 세에 대각을 하셨고 또 대각을 하셨다고 하니까 사람들이 많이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그 사람들을 모아서 저축조합을 만드셨고 또 회상 창립을 위한 자금 준비와 함께 마음 공부도 함께 시키셨습니다. 그때는 십 일에 한 번씩 법회를 보았는데 법회만 본 것이 아니라 숙제를 주셨어요. 그 숙제는 바로 최초의 상시일기 과제인 성계명시독이라는 책에 체크를 해오도록 하셨습니다. 이는 십 일 동안 지낸 마음을 청색, 홍색, 그리고 흑색으로 조사하여서 그 신성 진태와 실행 여부를 대조케 하였습니다. 당시 선진님들도 법회는 참 좋은데 이 성계명시독 점검을 할 때는 벌벌 떠셨다고 해요. 아마 우리 교도님들도 내가 원불교는 너무 좋은데 일기 쓰라고 하면 너무 힘들다 이런 말씀 많이 하시는데 그때도 그랬었던가 봅니다. 이렇게 일기는 바로 원기 이 년에 바로 시작되었습니다. 또 당시에 한글을 모르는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에 흰콩, 검은콩으로 마음을 어떻게 대조하였는가를 체크하였습니다. 바로 우리 교도님들이 잘 아시는 태조사법입니다. 그렇게 대종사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마음을 살펴보게 하고 또한 마음을 챙겨보게 하고 또 마음을 살펴보고 나서 점검하게 하였습니다. 다음은 일기법 대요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정전 수행편 제육 장에서 보면 일기법은 재가 출가와 유무식을 막론하고 당일의 유무념 처리와 학습 상황과 계문의 범과 유무를 반성하기 위하여 상시 일기법을 제정하였으며 또 학원이나 선원에서 훈련을 받는 공부인에게 당일 내 작업한 시간수와 당일의 수입 지출과 그리고 심신작용 처리건과 감각 감상을 기재시키기 위하여 정기일기법을 제정하였습니다.
일기 기재 방법은 정전 일기법에 자세하게 나와 있고 왜 그렇게 체크를 하면 무엇이 얻어지는가에 대한 내용도 이유도 잘 설명되어 있습니다. 현재 우리 일반 교도님들은 교화훈련부에서 나온 일기장을 쓰고 있고 정황 승급 후보자 교도님들은 교구에서 제작한 일기장으로 상시 정기 일기를 점검하고 있습니다. 저 이산 교구장님께서 정황 승급 후보자 교도님들이 삼 년 동안 일기만 꾸준히 써도 학마는 충분하다 이런 말씀을 하실 만큼 매일 일기를 기재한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상시일기와 정기일기로 구분되어 있는 일기법은 무엇을 대조, 점검, 그리고 평가하고 확인하는 것인가? 바로 우리, 바로 우리의 몸과 마음을 어떻게 사용하였나? 또 우리의 몸과 마음으로 깨친 것은 무엇인가? 그리고 수양한 것은 무엇이며 연구한 것은 또 무엇이고 취사한 것을 무엇인가를 기록하는 것이 바로 일기입니다. 이 일기는 점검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평가를 해야 하고 내 공부가 어디쯤인가를 확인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말하자면 계문은 내가 어떤 조목을, 조목을 어떻게 많이 범하였는지를 늘 평가해야 합니다. 월말이 되면 지금 현재는 이제 매일 대조하는 것을 기준으로 두고 있지만 대조에 그치지 않고 월말이면 평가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부족한, 그 계문에 내가 부족한 내용을 유무념 조항으로 정하고 범하지 않기로 노력해야 합니다. 그리고 내가 이 무엇 때문에 이 계문을 범하고 있는가를 알아보기 위해서는 대종사님 법으로 교전 공부를 해야 하고 그것은 바로 학습 상황으로 기재하고 있습니다. 사실 상시일기가 여러 조목으로 낱낱이 구분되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공부를 하다 보면 모두가 다 연결되어 있음을 알게 됩니다. 일기를 기재한 후에는 반드시 평가를 해야 하겠습니다. 다음 일기를 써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내가 나의 조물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하루를 바쁘고 열심히 살았는데 그 중에 내가 뭘 하고 살았는지 또 어떤 마음을 사용하고 살았는지 기재하지 않으면 참으로 막연합니다. 그렇게 하루하루가 막연하면 알다시피 평생도 막연해집니다. 이 막연하다는 것은 뚜렷하지 못하고 어렴풋하다는 말입니다. 혹시 원불교에 오래 다녔는데 내가 마음 공부가 참 막연하다 이렇게 느껴지신 분들이나 왜 나는 마음 공부가 이렇게 늘지가 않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교도님들이 계시다면 일기법으로 일기를 쓰지 않아서 라고 단언할 수 있습니다.
바로 일기를 쓰기 시작해야 합니다. 네. 그리고 처음에는 계문 체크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현재 저희들이 온라인으로 일기를 함께 점검하고 계신데 사실 오 분도 걸리지 않잖아요. 매일매일 오 분이면 저희 평생이 바뀔 수 있고 또 영생이 바뀔 수 있습니다. 바로 일기 쓰기를 시작하시면 좋겠습니다. 대종경 수행품 일 장에서 사람의 마음은 지극히 미묘하여 잡으면 있어지고 놓으면 없어진다라고 하셨으며 생기지 아니하고 그 마음을 어떻게 닦을 수 있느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챙기는 마음을 실현시키기 위하여 상시응용주의사항과 교당 내왕시 주의사항을 정하였고 그것을 조사하기 위하여 일기법을 두어 물샐 틈 없이 그 수행 방법을 지도하였다 하셨습니다. 여기가 바로 우리가 일기를 써야 하는 이유, 이유가 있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이 마음이라고 하는 것이 희한해가지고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있고 눈에 보이다가도 눈에 보이지 않을 때도 있고, 그래서 이 일기법은 진공묘유의 수행문에 출입할 수 있는 열쇠가 되는 공부입니다. 마음은 챙겨야만 챙겨지는 것이고 또 마음이라는 것이 보이지 않지만 분명히 존재하고 있습니다. 일기, 일기 기재라는 것은 이 눈에 보이지 않는 마음을 눈에 보이게 하는 것이 바로 일기 기재입니다. 일기는 내 마음을 대조하고 또 내 마음을 점검하고 내 마음을 평가하고 내 마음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근데 무엇으로 점검하고 대조하고 평가하느냐면 바로 대종사님 법입니다. 이것이 일반 일기와 저희 원불교 일기의 다른 이유가 되겠습니다. 인생이 막연하고 또 마음 공부가 막연하신 분들은 꼭 일기법 공부를 추천드립니다. 부족하지만 제 일기 하나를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이제 저도 매일 일기를 쓰고 있는데요. 일기 중에 좀 재밌는 일기를 골라왔습니다. 늘 이렇게 쓰는 건 아니고요. 예, 일기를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처럼 집에 와서 가족들과 마주 앉았다. 엄마는 내 눈치를 보더니 한마디 슬쩍 건네신다. 우리 딸 이제 결혼하기는 힘들겠지? 라며 나를 본다. 전 같으면 그런 소리에 발끈하고 짜증을 냈을 텐데 함께 웃고 있는 나를 본다. 엄마, 내 나이가 몇 살인데. 그리고 나도 농담을 건네본다. 혹시 봐둔 사람 있어요?
엄마는 있지. 저도 또 말합니다. 누구? 동생이 옆에서 알고 있다는 듯이 웃고 있었습니다. 엄마는 제게 말합니다. 내가 티비를 보니 나는 자연인이다에 나오는 사람 중에 괜찮은 사람이 있더라. 사람이 참 좋아 보이더라. 사실 좀 당황했, 사실 좀 당황했다. 나는 자연인이다. <laughs> 네. <clears throat> 나는 다시, 다시 웃으면서 엄마에게 말을 건네본다. 엄마, 그런데 그 사람 의견도 중요하지 않나요? 하며 웃다가 한 생각이 스친다. 이제 한바탕 웃고 넘길 수 있는 여유가 내게 생겼음을 말이다. 예전엔 엄마가 이런 말을 하면 발끈하고 왜 내가 하는 일을 인정하지 않는지에 대해서 예민하게 반응했었다. 내 의견만 인정받으려 했었다. 인정하고 싶은, 인정받고 싶은 나의 욕심이다. 욕심은 배은을 낳는 것이다. 정산종사법어 경의편 오십구 장에서 부모 보은 중 부모, 부모 보은이 제일, 모든 보은 중 부모 보은이 제일 초보가 되고 그 부모의 은혜를 모르는 이가 어찌 다른 은혜를 먼저 알겠는가라고 하셨다. 왜 부모 보은이 제일 초보가 될까? 모든 보은의 원리가 같기 때문일 것이다. 근원적 은혜에 대한 감사이다. 근원이라는 것은 이유가 없다는 것이다. 근원은 바, 바로 이유가 되기 때문이다. 그건 무엇보다 나를 태어나게 해준 은혜를 먼저 아는 것. 또 이 몸이 공부할 수 있도록 부처의 길을 닦도록 성불의 씨앗인 이 몸을 주신 그 은혜를 말이다. 보은즉 불공이기에 대종사님과 엄마가 공부인으로 인연이 되길 말로 눈빛으로 마음으로 오늘도 불공을 한다. 이상입니다.